그 증상에 대해서 치료하는 방법이죠. 그러다 보니까 약물 치료도 마찬가지로 뭐가 많이 생겨요? 오래가지 못해 치료 효과가 재발이 많다든가 또 대리 증상이 생긴다든가 여러 가지 그런 문제점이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나 이 정신분석의 입장에서 볼 때는 그런 권위적인 방법만을 의지해 가지고는 또 그런 쪽으로만 치료를 해 나간다는 것은 사실 어떤 불이 났을 때 그 원인은 방치해두고 연기를 불어내는 거나 같다. 어? 그런 비판이 있을 수 있는 거예요. 불을 꺼야 되는데 불은 내버려두고 이 타는 연기만 후후 불어서 절로 보내놓는 거나 같은 것이다 라고 정신분석학적 입장에서 볼 때는 그렇게 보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현재 오늘날에는 지속적인 효과를 올릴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최면 치료의 기법이 개발됐습니다. 또 정신분석학자들이나 정신분석을 추종하는 사람들로부터 비판을 받아오던 직접 암시에 의한 증상 제거법도 사용하기에 따라서는 증상의 개선과 더불어 어떠한 마음의 여유가 생기, 심적인 여유가 생겨서 사회적인 적응력이 강화되거나 증상의 그 배후 뒤에 있는 심리적인 요인에 눈을 돌릴 기회를 주는 그런 어떠한 단순한 증상 제거를 뛰어넘어서 아주 뛰어난 효과도 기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실질적으로 지금 사용하고 있는 현재 사용하는 모든 그 최면요법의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이런 기-, 모든 새로운 기술들은 실질적으로 임상적으로 이용 가치가 높은 기술들입니다. 또 그런 기법으로서 다른 것에 비해서 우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치료에 대한 문헌이나 또 최면을 해왔던 사람들 중에 뭐 도고스라든가 자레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사실 많은 그 논문을 발표해 왔어요. 마음에서 일으키는 심신장애는 대부분 직접 암시에 의해서 많은 변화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거에서 심신, 마음으로부터 비롯된 장애는 직접 암시를 쓰는 것이 상당히 유리하다는 거죠. 그래서 심리요법에서 생각할 수 있는 또 모든 그 증상과 예를 그 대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유전적인 소질의 장애나 기질적인 신체 증상마저도 암시로서 변화가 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즉 기질적이다, 유전적이다 하는 것들도 그런 신체 증상들도 암시로 변화가 가능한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자, 최면을 또 어떤 경우에 임상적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것에 대한 그 유효성이 상당히 좋다. 그럼 어떤 것이 있느냐? 자기 방위적인 의미가 적은 단순형의 신경증이나 심신증, 특히 불안이나 긴장에 기인한 자율신경계의 반응으로서의 증상, 그 다음에 불안신경증, 그 다음에 어떤 혹이 나오는 걸 우리가 전문적인 용어로는 우치라고 그래요. 응? 또 만성적인 심마증, 또 월경 이상, 또 변비, 그 다음에 뭐 기관지 천식, 근육통, 뭐 편두통, 갑상선 기능 항진증 그런 종류. 두 번째로는 또 증상과 불안의 악순환이 되어 있을 경우가 있어요. 증상과 불안의 악순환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 어떤 것이냐, 심장신경증이라든가 수족이, 손발이 떨리는 증상, 그런 게 있죠. 그다음에 또 세 번째로는 심리적인 원인은 사라졌는데 증상만이 자동적으로 습관화되어져 있는 증상이 있어요. 버릇, 그죠? 뭐 손톱 깨밀기 같은 거, 또 티크, 말더듬이, 불면, 과식, 과도한 뭐 흡연, 그죠? 음주 이런 거 있죠. 또한 어떤 것이 있느냐? 네 번째로는 타인으로부터 받은 나쁜 암시가 자기 암시적인 작용으로 증상이 만들어져 있는 기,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자, 타인으로부터 받은 나쁜 암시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자기 스스로에게 작용을 하고 자기 암시처럼 그렇게 해서 증상이 만들어져 있는 경우가 뭐예요? 뭘 토하는